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
Welcome to England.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차영숙님이 의뢰해 주신 사연입니다. 친구랑 밥 먹고 산책을 하는데 지나가는 강아지가 엄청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아지 주인분에게 어머, 강아지가 주인 닮아서 엄청 이쁘고 귀엽네요. <laughs> 이렇게 small talk를 시도를 했는데 옆에 있던 피순이가
이야, 영순이, 너 넉살도 좋다. 처음 보는 사람한테 어떻게 아무렇지 않게 그렇게 입 발린 말을 하냐?
이러더라고요. 피터, 저 넉살 좋은가요? 음, 피터는 한국에서 사는 영국인 중에 제일 잘생겼잖아요. <laughs> 근데 혹시 영국에서도 넉살 좋다 라는 표현이 있는지 어떻게 쓰는지 궁금합니다. 김미숙님이 피터쌤, 우리나라는 예전에 결혼식 날 국수를 먹었는데 혹시 영국에서도 결혼식 날 꼭 먹는 음식이 있을까요? 오, 피터, good morning, how are you?
Good morning, very well. 뭐 한국도 요즘 국수 안 먹을 때도 있죠.
음,
그래서 영국도 요즘은 그런 음식 없으니까 저도 검색해봤어요. 옛날에 그런 전통 음식이 있었나?
어,
근데 뭐가 나왔냐면 fish and chips 뭐 이런 것도 먹었을 수도 있었다, 전통적으로.
와우. 아,
근데 꼭 그런 의미 부여 없었고 그냥 흔한 음식을 결혼 날에 먹었다.
아, 아.
약간 이런 <laughs> 얘기였어요.
얼마 전에 우리 또 그런 거 배웠는데 진짜 맛있는 음식 먹을 때 우리 divine, D I V I N E, divine 쓰는데 피시앤칩스는 안 쓴다 그랬잖아요.
Oh, divine. Divine. 네. 네, it's not divine. 그래서 그런 음식 없고 웨딩 케이크는 필수였어요. 예전부터 지금까지.
우리도 뭐 결혼식 할 때 웨딩 케이크를 커팅을 하긴 하는데.
네, 근데 그거 무조건 저 자리에서 먹고 약간 한국에서 커팅은 하는데 먹지는 않은 것 같죠.
어, 그쵸. 근데 샴페인도 짠만 하고.
네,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죠?
예.
영국은 무조건 그거 디저트로 먹고 되게 맛있어요.
아, 디저트로.
네,
근데 저도 얼마 전에 민경훈 씨 결혼식 갔는데 스테이크 나오고 이제 코스 음식 나오다가 잔치국수 해가지고 국수가 딱 나왔어요.
네, 네. 갑자기 오, 와우, 예.
아니 그 다음에 스테이크 먹고. 그 한국에는 그래도 국수를 좀 넣는 것 같아요. 코스에 어떻게든.
어, 좋아요. 그 상징도 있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으라고.
음. 있죠, 있죠.
네, 피쉬앤칩스는 아무 의미 없어요.
어?
네.
진짜 영국 하면 그냥 피시앤칩스가 바로 나와야 되겠군요.
<laughs> 네.
그냥 이거 해야 될 건데 나라 이름을 The Great of Britain of Fish and Chips.
네. United Kingdom of Fish and Chips. 좋아요.
<laughs> 피터와 함께하는 진짜 영국식 영어.
<laughs>
오늘 의뢰받은 표현이 넉살 좋던데 피터, 이게 영국식 하기 전에 일단 넉살이 얼굴에 그 넉살 여기 살이 좋은 거예요, 그죠?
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제 보통 이제 우리 좀 자신만만하거나 좀 이렇게 뭐 태연하게 남 의식하지 않고 좀 뻔뻔할 때 쓰거든요.
음. 네. 음.
요,
그러니까 근데 이, 이 표현은 약간 나쁘게도 쓸 수 있겠지만 좀 좋게도 쓸 수 있죠.
그죠. 아, 야, 그래도 제가 넉살이 좋아가지고 그 어색한 분위기를 다 이렇게 깼잖아.
네. 음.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어떨 때는 막, 막 아무나 그러면, 어, 야, 너 넉살 진짜 왜 그래?
그쵸, 그쵸.
너, 너 넉살.
네. 어.
자, 그러면 일단 먼저 B R A V E, you so brave.
Oh, brave. 그거 네, 진짜 약간 용감할 때 더 많이 쓰고 근데 그거랑 비슷한 단어 또 B로 시작하는 거 있어요.
용기 있다. B R A V E, brave. 음.
오, 오.
Bold, bold, B O L D, bold.
Well done. 그거는 들어가는데 표현이에요. 한 단어만 하면 좀 식상하니까 bold가 들어가요.
Bold가 들어가요?
bold가 약간 brave랑 비슷하죠.
Bold, 그쵸?
용감하고 네.
Bold가 용감한, 용기 있을 때, 와, you so bold 하죠.
Bold, yeah, B O L D.
Bold.
근데 이거 하, 대머리 bold랑 발음이 너무 비슷해요.
대머리 발음은 잠깐 B A L D, bold.
네,
그 다음 용감한 건 B O L D.
bold.
이거 참 우리 고등학교 때 시험 많이 나왔어요. 그 단어 스펠링 나와가지고.
너무 비슷해요. 근데 원어민 발음도 비슷해요.
어. 어.
대머리 bold, 용감한 bold.
어.
거의 똑같잖아요.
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오케이.
네네. <laughs>
<laughs> 그래서 bold, B O L D 그 발음으로 해야 되고 근데 이 표현에서 뭐를 비교해요.
음흠.
뭐뭐처럼 bold.
Like a 뭐뭐 bold예요, 그러면?
아, like도 있지만 더 간단한 두 그, oh, yes, as.
As. 자, as, as,
오, 오늘은 좋은데요. As bold as 뭐뭐.
as bold as 하나 맞추면 되죠.
뭐, 저, 그 앞에 as 생각해도 돼요.
어.
그래서 bold as 땡 한 단어만 있으면 돼요.
뭐뭐만큼 용감하니까 bold.
아, 근데 이거 맞히면 진짜 천재예요.
Bold만큼 bold as 우사인 볼트.
네. 뭐뭐 <laughs> bold as bolt. 어, 그거 괜찮겠네요.
Bold as Bolt.
어, 너무 좋은데요.
우사인 볼트만큼 잘 뛰는.
아니요. 그건 아니고 네, 옛날부터 있었던 표현이니까 bolt 있기 전에 한, 한 힌트 드릴게요.
음, 그죠.
그 녹쇠를 뜻하는 단어예요.
녹쇠, 녹든 녹쇠.
뭐 녹쇠 뭐 활동 그렇게 그렇게 부르나요?
어.
그런 악기들 있잖아요. 금관 악기.
어, 어, 호른?
그런 악기를 통틀어서 이런 악기라고 불러요, 영어로.
어. 아, 그게 뭐더라?
그게 바로 노, 노쇠.
녹쇠.
그 메탈 중에 하나인데 아, B로 시작하고 그러니까 bold as B 영어 그 앞소리가 똑같으면 표현을 그냥 만들잖아요.
메탈. 아.
얘기하기 좋으니까 bold as B.
음. 네.
아, 아마 청취자 중에 알 거예요. 그런 금관 악기 얘기했을 때.
아, 그럼 피터가 준비한 아쉽지만 오늘의 표현은요?
오케이. <laughs> Bold as brass.
One more time, please.
Bold as brass.
아, brass군요. Brass.
네, brass instrument 하면 그 금관악기를 뜻해요. 하고 그 메탈 중에도 brass 약간 그 노란빛 있는 어, 금속 있잖아요.
아,
그게 brass라고 해요.
음, 그게 brass라고 하는군요.
네네네.
어,
근데 신기하게도 이 표현에 있는 brass는 그거를 뜻하지 않고 원래 이름 뜻해요. Brass Crosby라는 영국 정치인이 있었어요.
어, 어,
정치인보다 시장이었죠. 런던 시장, 런던 mayor.
어, 어,
근데 옛날에 얼마나 용감했냐면 그 정치인 국회의원 사람들 말 다 반대하고 그냥 되게 고집을 부렸대요.
어, 어, 어.
그래서 그때 생긴 표현이래요. 그 사람처럼 네 생각대로 해. Bold as brass. 그 사람 이름을 따서.
아, 이름이 또 brass이기도 했고 또 이제 악기 금관악기가 또 brass라고 하니까.
네. 네. 그래서 그냥 네, 기억하기 쉬워요.
어,
하고 소리도 b, b, bold as brass.
음, 그럼 he is as를 써요? 아니면 he is bold as brass?
둘 다 해도 돼요. 네, he's bold as brass.
어,
He is as bold as brass.
와, 그는 넉살이 좋아. 너무 뻔뻔해.
네. 그러니까 이것도 뻔뻔하다는 느낌은 조금 부정적인 것 같고 그래서 영어로 다른 표현도 부정적인데 이거는 둘 다 될 수 있어요.
어, 응, 응.
이런 상황에서 그냥 예쁘게 말하는 거 모르는 사람한테 "Oh, you're bold as brass."
어?
약간 부러워하면서 네.
어. 아, 프로하면서.
"Oh, you're bold as brass. How are you so bold as brass?" 이런 식으로.
영국에서 어떤 경우 이런 게 있죠. 막 영국에서도 막 물건 갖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렇죠. 그럴 때도 아니 많진 않죠.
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 봤을 때 뭐 어떤 뭐 슈퍼에서 깎을 수 없지만 어떤 시장 가서 되게 용감하게 깎아달라고 했을 때 옆 친구가 "Oh, you're as bold as brass."
어, 어. 음.
이런 식으로 부러워하면서 할 수 있죠.
아니면 식당에 자리가 의자가 두 개밖에 없고 우리 세 명인데 저기 저 자리 의자 하나 남아 있는데 내가 하나 가서 달라고 그래서 해볼까?
<laughs> 어, 어, 용감하게 좋아요.
용감하게.
아니면 이성한테 말 걸 때 이렇게도 많이 하겠죠.
어.
Oh, you're you're bold as brass.
아, 그럴 때도 brass, brass 스펠링 한 번만 더 짚어주신다면요.
네, B R A S S.
Brass 발음은 brass.
Brass. 네, 아마 미국식으로 좀 더 brass.
Brass.
네, 영국으로 brass.
음. 그렇죠.
네.
미국은 우리 흔히 말하는 그 잔디 이런 것들 grass, grass, grass.
영국은 grass, 미국은 grass. 그렇죠. 네, 차이 있죠.
그렇죠.
<laughs>
피터 진영영 차영수님이 올려주신 표현, 오, 넉살 좋다. 영어로 어떻게 한다고요?
Bold as 땡.
자, 땡 B로 시작합니다. S로 마무리해 주시고요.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는 무료. 피터 오늘도 즐거웠어요.
Have a lovely jubbly day.